여러분, 아, 방금 보여드린 이 곡이 저희 미니 12집 타이틀곡 Love, Love Money Fame입니다.
네, 맞습니다.
네.
어,
뭐 사랑, 돈, 명예 다 중요하죠. 근데 저희는 캐럿들이 가장 중요합니다.
어 이거는 그래도 우지 형의 좀 마음을 듣고 싶은데 이번에도 힘 조절이 어떻게 또 <laughs> 어떤 어떻게 어떤 마음인 건지 좀
네, 뭐 그냥 제목 그대로입니다. 그냥 어 세븐틴의 진심, 세븐틴의 진심은 늘 캐럿들에게 향해 있다는 메시지를 담고 싶었고요. 네, 그 네, 많이 사랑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
근데 저도 저도 약간 처음에 제목을 들었을 때 어, 이게 뭐지?
네네.
라고 했는데 음악과 그 의미를 듣고 나니까 한 방, 딱 한 방에 이해가 가더라고요.
네.
예, 그리고
근데 너무 힘들어요.
납득이 가는.
잠깐 숨 좀 돌리시고요. 사실 이게 어 저희한테도 좀 뭐랄까 저희에게서 또 많이 보지 못했던 또 안무의 느낌이라고 또 생각을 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어 저희가 또 그러면서 또 연습도 되게 열심히 어 했다고 얘기하는 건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네 그래도 정말 10년 차에 더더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멤버들끼리 진짜 진짜 열심히 준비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콘서트 때 이렇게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고 힘을 받아서 어, 이번 미니 12집 활동도 정말 잘 이어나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
네.
어, 말 잘해.
또,
이야.
뭐 어떻게 뭐, 요때쯤 파도 타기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.
좀 해줘.
그쵸, DH 한번 해주세요.
네네네. 자, 파도 파도. 아, 제가 다리 후다 후다 걸리는데 입까지 후다 걸리네.
다리 후들거리세요.
후다 걸리는데 뭐해?
아, 괜찮아요.
괜찮아, 괜찮아.
천천히 해도 돼요, 형.
괜찮아요. 네.
천천히 천천히. 자, 앞에부터 뒤까지 가겠습니다.
네.
어 여기 잠깐만 라이, 라이트 끄고 갈까요?
이거 어떻게 해야 돼? 그냥 어?
라이트를 끄고 갈까요?
라이트 끄고 불을 끄고, 네.
네, 라이트 끄고 아름다운 캐럿 받아 보겠습니다.
지금 DH 다 이끌어줘야 돼요.
네.
이거 지금 훈련이에요, 지금.
저희 라이트 돼요.
이제 말 좀 해야 돼요.
네, 뭐
앞쪽 라이트도 꺼주셔도 됩니다. 감사합니다.
이제 잘하지 뭐.
색깔 안 바꿔요?
색깔 그러면 어 파란색 하겠습니다.
파란색.
파란색.
아 오요.
오케이.
오케이 준비 되셨나요? 앞에서부터 하나 둘 셋. 에이.
와 여기 진짜 고양 고양 진짜
이야.
야.
빠르다.
고야
우와 진짜 빨라.
이야.
웨이브. 아, 야.
우와.
아니 저 오늘 온 캐럿들이 성격이 좀 급한 것 같아요.
아 그래? 너무 빨리 가긴 하는데 파도가.
와 진짜 빨라.
아니 명호야 뒤에서 앞으로도 해야지.
다시 가슴 와야지.
네, 네, 바로 뒤부터 앞으로 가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와.
어, 좀 속도를 조절하는 건가요?
이야.
이야.
느리게 오네.
성격 급하다고 하니까 좀 천천히.
아 그렇네요.
오.
이게 성격이 안 급하면 여기로 올 수가 없어요.
맞긴 해.
이게.
그치 티켓팅 다
좋아요, 좋아요.
티켓팅 얼마나 힘들었어요, 진짜.
성, 티켓팅 다 성공한 사람들이니까.
대단한 사람들, 우리 캐럿들.
아.
아!
근데 누- 누나
이야.
그니까
근데 누나 너무 안 한다. 아, 너무 손을 매가리 없이 다
승관아 승관아 두 살 두 살 동생이래.
어떤 누나, 어떤 누나?
아, 아, 아,
누나 아니래.
아 그리고 아까는 지금 사운드 체크를 하는데 12살 소녀가
아, 진짜요?
어 저기서 맞아 나도 봤어요.
예. 부승관 부승관 뭐 사랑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어, 근데 어, 어머님 어머님 같이 동행하셨니?
와.
밖에 있어요. 목이 이미 다 쉬었더라고요. 그래서 그 친구도 잘 있나 하고 예, 여러분 진짜 안전귀가도 꼭 하셔야 됩니다.
아 너무 아이고
네.
맞아요.
아무튼 어, 이 지금 이 시간에 또
네.
네.
온라인으로 또 시청해주신 여러분들도 계신데요.
네 맞습니다. 네.
아, 네네네. 네, 온라인으로 스트림, 온라인,
야 오늘 안 되는 애들이 다.
맞아요, 맞아요.
위버스 온라인 스트리밍으로 보신 우리 캐럿분들 잘 보이시나요? 언제나 이렇게 목소리가 여기까지 들려요.
아. 네.
역시 온라인 목소리. 아 정말 아 이제 저희가 어, 새 앨범이 10월 14일 다음 주 월요일에 나오는데
온라인 목소리. 아 근데 네.
네.
여러분들 토요일 일요일 공연이 이렇게 끝나고 이제 월요병이 또 찾아올 텐데 그때 저희가 새 앨범을 한번 싹 녹여드리도록 야! 월요병을 저희 앨범으로 녹여드립시다.
예예예.
예.
아.
오늘 못 들려드린 곡들도 다 좋아요.
아, 맞아요.
다 좋아, 진짜 다 좋아 이거 다.
네. 다 좋아요.
아니 갑자기 또 궁금해지는 게 아까 오프닝 때 아까 질문 드렸던 오늘 세븐틴 콘서트 처음 오신 분
어?
아 진짜 많다.
아니 어떻게 여러분 재밌으세요?
아, 처음 왔는데 돌발 상황도 보고 참 좋은 경험을.
그니까 이거 쉽지 않거든요.
아 우리 오빠들 원래 이런 애들 아니거든.
아, 맞아.
그 뭐, 뭐, 그 뭐 그런 거지 뭐.
사실 우리도 공연 10년 하면서 처음 겪은 일이어가지고.
그러니까요.
네.
맞아요.
아, 근데 앨범 대박 날라나 보다.
그니까요 앨범 대박 저도 그 생각했어요.
액땜 액땜 액땜.
자, 네.
네, 그럼 이쯤에서 그 전에 콘서트 와보셨던 캐럿분들 <laughs> 어떻게 그 전 콘서트랑 좀 다른가요?
아, 그쵸? 다르죠. 아무래도 스타일리가 다르니까요.
뭔가 분위기가 많이 다르지 않아요?
나 근데 참 이렇게
그걸 듣고 싶었습니다.
근데 나는
문- 문두의 시간이 되니까
이게 그 아니 난 이게 너무
나는 할 말이 있어.
아 예.
귀여운 게 그, 귀여운 게 그 누구 어떤 캐럿에게도 서, 서운함을 안기고 싶지 않아서 모두
아 해요.
아, 네 맞, 맞습니다.
챙기는 그 마음이 너무 섬세하고 진짜 섬, 너무 섬세하고 눈 감아봐.
소중한 한 걸음을 해주셨기 때문에
근데 저는 이제
그, 네, 네.
네.
네네.
마지막을 가야 될 때가 온 것 같은데
아 그래요?
아 여기서 서운한 소식이 있네요.
벌써 마지막입니까, 푸수 씨?
가야 될 때가 온 것 같은데 저는 근데 처음부터 지금 오늘 토요일 공연을 하면서
아 그러니까 참 아쉬워요.
네.
캐럿들이 더 놀 수 있는데 안 놀고 있다 생각이 들거든요.
근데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.
그치? 약간 텐션이
약간 잘 놀지 않아 너네.
보통 원래 무대 딱 시작하면 막 시키지 않아도 일어나고 막 이랬는데
아 맞긴 해. 너무 안 놀긴 해.
아니 아 근데 그
그렇긴 해.
마지막 무대 갈 건데 더 잘 놀아줄 거죠 이제?
원래 딱 이 타이밍에 이제 준이 형이 나와가지고 힌트맨 한 다음에 딱
투맨
아 우리 힌트맨 힌트맨 보고 싶다 우리 힌트맨.
맞아요.
준영 준영 항상 약간 이렇게 있어가지고
아.
아 저 너무 부담스러워.
아 부담 어 부담인데
오늘 항상 정한이 형이 에이 또 우리 자 준이 또 대기실에서 또
항상 부담 느끼고
그냥
열심히 준비했다고만.
준비해 왔으면서 에이.
그냥 아 우리 준영 사랑해 너무 보고 싶다.
아 어, 어떻게 준이 형 없는 김에 오늘 힌트도 없이 갈까요 그냥?
우리 이제 마
네 아무튼
그럴까요?
우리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갈 건데 재밌게 안 놀면 진짜 앵콜 안 나올 거예요.
예.
어 이거 파격 제안이다
왜-
자,
진짜로.
왜냐하면 지금 돌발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시간이 지체됐어.
네 그래서 진짜
근데 재밌게 잘 놀면 나올 거고 안 놀면 들어갈 거예요.
아
오케이?
네, 라고 네, 그러, 라고 우리
그렇게 툭수만 나오지 않았다.
나만 나오지 않았다.
네 최토피 씨께서 얘기를 이렇게 하셨는데요. 어, 아마 이 노래를 들으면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일어나서 즐기실 거라고 또 생각합니다.
맞아요 같이 즐기실 거예요.
자 그러면 마지막 인사 드리면서 구호 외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지금까지 세븐틴이었습니다. 서들 세븐틴 감사합니다.
세븐틴 감사합니다.
세븐틴 캐럿
자, 자 세븐틴 right here.
Let's go!